안녕하세요. 유해영 영문법 제155강 이 to부정사 ing 꼴, 이게 현재 분사입니다. That절 이 의미 차이에 대한 특강인데 이것도 학습자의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보어로 쓰이는 to부정사 ing that절, 뭐 보어뿐만 아니라 관계 아래와 같이 학습자의 질문이 있다. 전통 문법에서는 잘 취급되지 않으나 중요함. 이 전통 문법이라는 것은 이제 구조적이고 형식적인 문법을 말합니다. 이 전통 문법, 학교 문법은 구조적, 형식적인, 예, 이것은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표현하는데 이것은 이제 여기서 더 발전된 것이 인지문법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세밀한 분석을 인지문법에서 취급하는데 이런 것을 이해해야 정확한 언어 사용이 가능하다. 자, 우선 설명을 해보면 다음 두 문장의 뜻이다. I kick the ball, 이렇게 직접 목적어를 취했을 때, 예. 또 I kick at the ball, 이렇게 전치사가 이제 가운데 있어서 직접 목적어를 취하지 않을 때 이 두 가지 차이가 이제 같이 찼다 하지만 이것은 그 공을 찼다, 발로 공을 차서 그 공이 움직여 나갔다는 뜻입니다. Kick the ball은. 근데 I kicked at the ball을 이 at이 들어가면 차긴 찼는데 그 공을 향해 발길질했다 이런 뜻입니다. 발길질했다. 공이 발이 닿지 않아 움직이지 않았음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두 문장은 다른 뜻을 가진 문장입니다. I kicked the ball, I kicked at the ball은 다른 문장이다. 이런 것입니다. 아래 두 문장도 다른 뜻을 가진 문장이다. 이런 것이죠. Tom loves Judy. 톰이 바로 주디를 사랑한다. Judy is loved by Tom. 주디는 바로 톰이 사랑하고 있다. 이제 문미초점이란 개념이 있어요. 단어 문장의 끝에 신정보와 강조되는 문장을 넣는다. 이런 뜻입니다. 또 이것은 이건 직접 직설이고 이것은 이제 간접 표현입니다. 이렇게도 설명해요. 이렇게 이것이 뜻이 같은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학교 문법에서 이게 같은 걸로 하죠. <laughs> 이게 능동태 수동태 해가지고 같다고 하는데 엄밀히 이것도 다른 문장입니다. 자, 일단은 예, 영문법 9강까지, 유해영 영문법 9강까지를 모르면 영어에 대해서 거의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기초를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하죠. 자, 한 분이 이렇게 질문을 해봤나요? 알고 싶다. 이렇게 해서 저기 ing가 사실 가능성이라는 말이 무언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 내용을 계속 찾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네요. 현재 분사가 또 to 부정사의 미래 의미라는데 미래는 가능성이 아닌가요? 둘의 차이가 뭔지 이해가 안 되나요? 예, 이제 현재 분사와 to 부정사의 차이가 뭐냐 또 그런 얘기예요. 자, to 부정사는 미래성, 개인적, 경험적, 주관적, 유보적 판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여러분들 조금 복잡하게 생각이 됩니까? 그래, 재밌습니다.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본동사가 의미하는 것보다 미래 의미가 있다, 그런 뜻이에요. 자, 이거 보세요. He wants to study agriculture. 농학을 공부하기를 원한다죠. 공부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원하는 것보다는 to study가 뭐예요? 미래죠. 지금 원하는데 미래에 앞으로 공부하기를 원한다니까 이거보다 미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미래 의미가 있다 이런 뜻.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어렵지 않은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확실히 알아두세요. 자, 보세요. 또 She came home to take a shower. 그녀는 샤워하기 위해서 집에 왔다. 집에 왔어요. 집에 왔는데 샤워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to take a shower가 came보다는 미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이죠. 그러니까 미래 의미가 있다는 뜻이에요. To가 들어가면. Came이 take보다 앞선 행동, take가 came보다 미래라는 의미입니다. 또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데 개인적, 경험적, 주관적, 유보적 판단의 의미가 있다. 자, 이게 뭐 어려운 것 같은데 어렵지가 않아요. 잘 보세요. I know Mary to be clever, clever. 예, 나는 영리하다고, 메리가 영리한 것으로 안다 이런 뜻이죠. 영리한 것으로 안다. clever는 좀 조금 이렇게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요. 아주 뭐 이렇게 좀 여우 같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자, 이것은 잘 들어보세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혹시 아닐지도 모르지만, 이게 유보적이란 말이죠. 아닐지도 모르지만 유보적인 말이에요. 의미가 전제된 말이다. 즉 객관적으로 증명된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I know Mary to be clever는 나는 메리가 영리하다고 안다는 것은 이 I의 주어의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주어의 생각.
개인적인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I know that이 들어가면 Mary's clever. 나는 메리가 영리한 것을 안다. 똑같은 얘기지만 이것은 객관적인 정황으로 보아 그렇게 말할 수 있다. 이런 객관적인 정황으로 보아서 메리가 영리하다고 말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메리가 어디 뭐 웅변대회에서 1등을 했다든지 전교에서 1등을 했다든지 뭐 이런 상이 그런 여러 가지 정황상 메리가 똑똑한 것으로 안다. 즉 to 부정사는 개인적, 유보적, 주관적, 경험적이고 that은 객관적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하니 여러분들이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ing 현재 분사는 동시성, 사실 가능성, 사실성 가능성. She enjoys being happy with her children. 그녀는 그녀의 아이와 함께 행복을 즐긴다. 그러니까 즐긴다와 하고 행복하다가 같다. 동시성이란 말이에요. 미래가 아니고 현재. 현재 행복을 즐긴다는 거예요. 현재. 동시성이란 말이에요. 행복하다라는 것과 즐기다라는 것이 동시 상황이란 말이다. 현재 지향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enjoy가 쓰인, 보세요. She enjoys to be happy with her 이렇게 하면 이게 to be는 미래 의미가 있다고 했죠. 그녀와 행복할 즐긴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때 to를 쓰지 못한다. 왜냐하면 미래 의미와 현재 의미가 충동을 되니까 그렇 상충되니까 그렇습니다. 행복할 것, 즐긴다. 미래를 현재 즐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시간 개념 없는 본동사와 함께 쓰여 사실 가능성을 나타낸다. Tom regret quarreling with Mary. 톰은 메리와 싸운 것을 후회했다. 사실입니다. Tom suggested talking to Dean. 톰은 학장에게 얘기하는 것을 제안했다. 얘기할 것을 제안했다. 이 가능성입니다. 자, 여러분, 예, 이게 짧은 한 강의지만 여기에서 상당히 중요한 여러 가지 to be나 현재 분사나 that 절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의미가 달다. 이것은 주로 인지문법 쪽에서 많이 취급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인지문법을 보통 학교에서는 배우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 강의는 그 학습자의 질문에 대한 강의이긴 합니다만은 to부정사와 현재 분사와 that절의 의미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별로 어렵지 않으니 이런 강의를 통해서 확실하게 익혀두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